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최근 우리는 계속해서 고린도전서 뒷부분을 좀 생각해 보고 있는데요. 우리 한국교회에서 참 여러 모양으로 좀 논쟁이 될 만한 그런 거리들을 좀 제공하는 그런 본문들인데 어떻게 좀 잘 이해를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신학적인 측면에서 다루는 것이 아니고 묵상의 측면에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어떤 오해가 없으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 본문 14장 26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을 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도 우리가 계속해서 강조했습니다만 40절 말씀에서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를 말씀하고 있죠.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자, 왜 교회가 질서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기 때문에요? 화평의 하나님이기 때문이죠. 모든 것을 품위가 있게, 품위 있고 질서가 있게 한다. 여러분, 품이 있다라는 거 우리 이렇게 보면 사람들 보면서 아, 참 사람이 품위가 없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잖아요. 영어로 보면 피팅입니다. 옷을 갈아입을 때 피팅 룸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피팅이라는 단어는 적절한 아니면 어울리는, 적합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옷을 입을 때도 거기에 어울리는 옷을 입어야지 아무거나 입으면 품위가 떨어져 보이잖아요. 제가 그래도 목사로서 이 5분 큐티를 진행하고 있는데 때로는 편안하게 입고 하고 싶지만 그래도 그럴 수 없지 않습니까? 제가 또 편안하게 하면 어떻겠어요? 품위가 없다라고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적어도 넥타이를 차고 이렇게 하면 아, 그래도 좀 품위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 신앙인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 합당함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다움에 있어서 어울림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의 그 품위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는 그 적합함을 가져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의 교회에서 성도로서 여러분의 직분을 가진 자로서 품위를 좀 꼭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말하는 게 뭡니까? 질서 있게 하라라고 말하죠. 여기서 말하는 질서라는 단어는 사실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이죠. 줄을 잘 선다 이런 것도 질서겠습니다만 이 질서라는 말은 사실 군사적 용어와 관계가 있어요. 잘 훈련이 되어 있어서 자신의 위치에 잘 서 있는 것을 의미하는 말에서 왔거든요. 우리 신앙인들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질서대로 해야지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해서는 안 되겠죠. 자, 이 품위, 질서, 이것을 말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게 뭔가 한번 보십시오. 34절입니다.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죠. 자, 여자는 잠잠하라. 그 앞서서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라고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모든 교회의 어떤 교회적인 측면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해야 한다. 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35절에 보시면, 그럼 만일 무엇을 배우려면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어야 된다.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상당히 예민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냐? 아마도 당시에 스스로 선지자라고 자처하는 여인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교회를 무질서하게 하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견해가 있습니다. 또는 여인들이 예배 때 자꾸 무언가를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배우는 거죠. 그런 배움 속에서 질문을 하면서 예배를 혼란에 빠뜨렸기 때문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어떤 견해가 맞든 간에 분명한 것은 지금 예배에 어떤 혼란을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자들이 배우려고 하는 게 나쁜 겁니까? 남자들도 마찬가지, 누구든 배우려고 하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만약에 그게 나쁜 거라면 아예 하지 말라라고 했겠죠. 하지만 아무리 그것이 좋은 것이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우리가 어제부터 계속 생각해 본 대로 질서를 무너뜨리는 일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어떤 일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일이라고 해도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될 겁니다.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여인들은 교회에서 아무런 활동도 하지 말라 이렇게 해석을 하면 절대 안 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식의 해석이나 이런 얘기는요, 그냥 유교에서 말하는 그런 도덕이에요. 교회가 유교의 가르침을 가지고 성경을 이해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 가운데 나와 있는 많은 인물들이 있죠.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 또 뵈베, 브리스가와 같은 그런 여인들은 굉장히 그 당시도 중요한, 초대교회 중요한 역할들을 했던 여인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바울이 어떤 맥락에서 이러한 말씀을 하고 있는지, 그 당시 고린도 교회 어떤 그 여인들로 인한 어떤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여러 가지 추측만 할 수 있을 뿐이지 구체적으로 무엇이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당시에도 굉장히 중추적인 일들을 했던 여인들이 많이 있었고, 실제로 사도 바울이 그 마지막으로 인사하는, 예를 들면 로마서 16장이나 이런 부분에도 보면 여인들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것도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인들은 활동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여인들의 활동을 억압하는 말씀이 아니라 교회에서 무질서에 빠뜨리고 또 혼란을 주는 행동을 하면 안 된다라는 뜻을 가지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교회를 무질서에 빠뜨리지 말라는 이 말씀은요, 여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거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남자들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이 말씀에 해당이 됩니다. 직분자, 목사라고 해서 다른가요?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교회에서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그 증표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교회는 주님의 뜻을 따라 합당하게 이루어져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에 직분도 의미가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은 좀 자칫 어떤 오해를 좀 제공해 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한간에는 그런 오해로 인해서 많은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만, 이 말씀의 문맥 또 맥락을 좀 보면서 이해를 하면 그렇게 오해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건 어떤 겁니까? 유익, 덕, 그리고 질서, 품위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만일에 우리가 그런 오해를 하기 시작하면 어제 살펴봤던 본문에서도 방언과 통역을 이렇게 비교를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방언은 정말 통역에 비하면 안 해야 되는 것으로 계속 자칫하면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한 가지만 하고 한 가지는 아예 하지 말아야 된다, 쓸데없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 바울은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큰 틀 안에서 품위가 있어야 되고 질서를 지켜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우리는 최근에 좀 여러 가지 오해를 살 만한 어떤 그런 주제들을 좀 다뤄봤습니다. 은사에 대한 문제, 그 가운데서 사랑이라는 항목이 나왔고요. 오늘은 여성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고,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을 해석할 수 있는 그 키는 바로 오늘 마지막 절, 이 40절인 것 같아요. 뭡니까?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품위가 있어야 되고 질서가 있어야 된다. 아무리 좋은 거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거라도 그것을 교회 안에서는 품위를 지켜가면서 또 질서 있게 해나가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든 본문들이 오늘 끝났으니까 여기까지 딱 마무리를 하시고, 오늘은 다시 한번 정리하실 수 있는 것은 이 마지막 40절의 말씀, 모든 것을 품위 있게 그리고 질서 있게 교회는 마땅히 이래야 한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이렇게 품위 있고 질서를 지켜갈 수 있는 그런 건강한 교회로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주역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최근 우리는 좀 어려운 그 내용들을 다뤄왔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해야 한다라는 그 교회의 정체성, 또 교회는 어떠한 방향성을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세우신 이 땅의 교회들이 어떻게든 더 건강하게, 어떻게든 더 질서를 지켜가며 더욱더 품위를 좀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교회들로 서게 하여 주시고, 그 일을 위해서 이 5분 큐티에 임하는 우리 모든 주의 권속들이 각각의 교회에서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주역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